제가 지수 만나봤는데 걔 진짜 라디오랑 안 어울리는 것 같아요. 아, 지수 말고도 괜찮은 배우들 많잖아요. 아직 우리 프로그램 컨셉도 없는 마당에 무조건 DJ부터 캐스팅했다가 컨셉이랑 안 맞으면 그것도 문제고.
그래서 안 하겠다고?
아니, 그 말이 아니라. 오진수 어때요? 요즘 그 배우 엄청 핫한데?
그래서 안 하겠다고.
아니, 왜 꼭 지수여야 되는데요. 제가 진짜 웬만하면 말 안 하려고 했는데 지수 걔 진짜 완전 개또라이예요.
괜찮아. 내가 더 개또라이니까.
아니,
아, 지수 라디오랑 겁나 안 친해 보여, 그지? 라디오 개무시할 것 같아, 그지?
아니 어떻게 하셨어요?
근데 막내야, 라디오랑 제일 안 친한 사람 라디오랑 친구 되게 만드는 거, 그런 일을 우리 같은 사람들이 해야 되는 거 아니냐? 그리고 또 하나 이유가 있는데 그건 꼬셔오면 얘기해줄게.
아, 진짜. 어떻게 하냐 진짜.